그래서 오늘은 십오 차시 민족운동과 사회주의 그리고 신간회라는 걸 배울 텐데, 오늘 잠깐 선생님이 본격적으로 수업하기 전에, 그래서 오늘 수업하기 전에 어, 몇 가지 개념을 알려줄 거야. 자, 한번 일단 들어가기, 들어가면서 민주주의의 반대가 뭐 할까?
사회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공산주의.
공산주의, 자본주의,
공사당, 독재주의,
자본주의, 이기주의.
독재주의, 이기란 게 있나?
<laughs> 자, 독재주의.
제국주의,
어, 여기서 여러분들 답이 있던 것 같아.
김정은,
제국주의,
사회주의.
김정은,
자본주의.
그 민주주의의 반대는, 음, 일단 민주주의가 뭐야?
의주주의.
민주.
민.
백성이
백성이 주인이에요.
어? 어?
백성이 주인이에요.
그치, 백성, 국민들이 주인인 걸 민주주의를 하는데, 민주주의의 반대, 아까 여러분 나왔던 것 중에 뭐 사회주의, 공산주의, 아마 민주주의의 반대는 뭐예요?
리퍼다,
하면 사회주의, 공산주의 대답이 거의 절반 이상이야. 그럼 생각해보자.
독재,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대표적인 나라 뭐 있어? 어디 있어?
북한, 중국,
북한,
중국.
김정은,
중국.
중국은 아니다.
북한의 정식 명칭 아는 사람. 조선,
조선민주주의 인민,
인민공화국. 인민.
그치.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야. 걔네 민주주의예요.
민족주의.
어, 걔네 민주주의야. 어, 내가 방금 북한 말하다 실패했어.
민주주의.
민주주의. 걔네 민주주의.
무조나 무슨 놈들을
민주주의야. 어, 걔네 민주주의야. 그런데, 그런데 솔직히 민주주의 아니지. 걔네는 그냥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는 반대 개념이 아니라 결합할 수 있는 개념들이야. 오늘 그걸 배워보도록 할게. 자, 우선, 아이고. 자, 우선,
와, 영상 찍는다.
아, 적당히.
자, 우선, 어디 있냐?
일조를 끝나지 않았어.
음. 생각해볼게. 얘들아, 그럼 생각해보자. 북한은 근데 민주주의, 그럼 민주주의 반대 뭐냐? 바로 독재야. 어, 승만이가 잘 얘기했는데, 생각해보자.
아,
독재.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주권이 없다. 자유, 개인의 자유의 권리가 없다. 즉, 투표권이 없는 걸 독재라 그러잖아. 참고로 근데 북한은 민주주의야, 그럼 독재야? 걔는 독재지. 말만, 나라 이름만 민주주의 공화국이지, 어, 인민공화국이지. 걔네는 독재야. 김정은 뽑을 때, 자, 동무들 앉으시라고. 찬, 찬성, 아니, 반대로 했단 말이야. 반대한 순간 어떻게 될까?
뭐요?
죽어.
사형, 총살, 고조, 국민공개,
어, 사형이야. 그러니까 독재지, 거기는. 아무튼, 그래서 있을 수 없는 나라 중에 하나지. 자, 그러면은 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오늘 배울 개념 중에 민족주의, 사회주의, 그 신간이라는 걸 가르칠 텐데, 여러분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개념을 잘 몰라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할게. 자, 지금부터 간단히 설명한 거는 그냥 여러분이 시험에는 뭐 민족주의가 뭐냐, 사회주의가 뭐냐고 안 물어볼 거야. 그냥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면서, 아, 이 개념이 이런 뜻이었구나 정도만 알면 돼.
예,
왜냐면은 이건 상식이야. 어, 여러분 역사 공부하고 대한민국에 살아갈 거면 이건 상식적으로 알아야 돼. 그리고 여러분 솔직히 어른들한테 물어보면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정확한 차이가 뭐예요 물어보면은 대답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어. 좀 생소한 개념이어서 잘 들어봐봐. 자, 우선 민족주의부터 알려줄게. 민족주의. 주의라는 것은 먼저 그 의식 중에 주, 주된 의식이란 뜻이야.
아, 나도 주의하라는 뜻인 줄 알았어.
민족을 중시하는 사상이라는 뜻이야. 민족을. 그러니까 뭔가 중시한다. 민족을 중시하는 사상 이 뜻인데, 주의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무슨 민족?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 또는 한민족이라고 하는데, 뭐 우리 배달의 민족이야.
진짜요?
왜 배달의 민족이야?
배달 배달 배달했어요.
고조선 고조선
때, 그, 아, 고조선 때요.
응, 응. 맞아, 고조선 때
그림 있어요, 그림. 그, 뭐, 뭐를 배달이라고, 뭐를 배달이라고 해요.
치킨 배달했어?
그.
그 고조선 때, 고조선이 나라를 사로잡을 때 거기에 살던 그 거기 살던 부족이 배달족이었어.
아, 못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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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아.
그래서 우리가 그때부터 배달 민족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또는 한민족이라 여기서 하는 대한민국 할 때 그 한, 어, 한민족, 우리는 한민족인데, 우리는 단군 아저씨가 나라 세우고 나서부터 계속 하나의 민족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어, 천구백십 년에 어떤 민족이 침략을 받은 거야 지금?
천구백십 년이요?
어, 그렇지.
왜? 왜?
일본이 쳐들어왔어. 일본 민족한테 점령을 당했어. 그래서 이때 민족주의란 생긴 거야. 처음으로. 야, 우리나라 민족이, 우리 한민족이 지금 일본의 침탈을 받았으니까 우리 민족 자주성을 되찾자, 독립하자 해서 민족주의가 탄생한 거야. 그러니까 민족주의란 우리 독립을 위해서 우리 민족이 가장 우선시된다, 자주성을 찾자는 게 민족주의야. 그러면은 여기서 오늘 배울 사회주의, 공산주의, 또 반대 개념이 자유주의, 자본주의인데 도대체 이것들은 무엇인가? 어, 이것들은 도대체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할게. 그러니까 자유주의 국가에서 사회주의, 자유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 이거 어떻게 대립되고 좀 비슷한지 얘기해 줄게. 자, 우선 되게 헷갈리는 개념인데 자유주의부터 얘기해 줄게. 자유주의, 자유가 뭐야?
루이 십삼이야?
자유, 자유가 뭐야? 자유.
프리덤.
프리덤. 그치. 프리덤. 여러분 자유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여러분 용돈 받으면 그 돈 마음대로 써도 되잖아. 국가가 쓰지마 한 적 있어?
아니요.
없지. 단언 국가는 개인의 자유를 침탈하잖아. 여러분한테는 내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재산권이 있고, 여러분의 목숨을 정말 소중히 아낄 수 있는 신체권이 있어. 신체 보호, 어, 신체 자유권이 있어. 여러분한테 인권이란 게 있지. 그치? 어, 이런 것처럼 인간의 자유가 있었는데 이게 없던 시절이 바로 루이 십사 세가 다스리던 무슨 왕정?
절대왕정.
이게 절대왕정 시기.
맞지?
절대왕정 시기에 <laughs> 이제 절대왕정 시기에는 인권, 개인의 자유란 없어. 누가 짱이기 때문에?
왕.
왕이 짱이기 때문에. 어, 왕이 짱이라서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던 시절이야. 이때 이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던 절대왕정 끝낸 세 사상가 얘들이야. 홉스, 루소, 로크라는 애들이야. 어?
코스모스?
아니, 홉스, 로크, 루소. 너는 아마 이제 잘 기억해.
그,
홉스, 루소, 로크라는 사람인데 도덕 시간에 배울 거야 이제 앞으로.
무슨이요?
홉스, 로스, 로크.
배웠어? 어, 배웠어?
아니요.
안 배웠어?
시민 불복종.
오,
오늘 배웠어 아니야?
로소.
아니 아니 그 로또.
루소.
루소, 루소,
어, 루소 맞네. 오, 어떻게 알았어?
소로.
홉스, 로스, 로크.
아, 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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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로.
네, 소로, 소로. 소로예요, 소로.
어?
아, 뭐야, 소로 소로. 아니 왜 이렇게
루소? 아, 루소로 배웠다고? 아, 루소.
아니, 소로.
소로를 소로를 배웠어요.
아니, 관련 없어요, 쌤.
아, 그래? 아, 알았어. 오케이. 자, 아무튼 잘 봐봐. 자, 얘들이, 얘들이 뭐라 했냐면은, 야, 절대왕정은 잘못됐다. 왜 잘못되었냐? 개인의 뭘 침해해, 왕이?
재산권.
개인의 재산권 같은 자유를 침해한다. 얘들은 뭐라 주냐면은, 인간의 자유를 그 어떤 존재도 훼손해서는 안 된다 해서 자유주의를 외친 거야, 얘들이. 그래서 얘들은 자유, 제, 개인의 자유를 강조했어. 여기서 개인의 자유란 재산권, 인권, 목숨, 생명권 같이 개인의 기본 권리를 왕이 침범해서 안 된다 해서 얘들의 사상을 받아서 프랑스 혁명, 영국 혁명, 미국 혁명 같은 시민혁명들이 일어난 거야. 우리의 권리를 찾아달라, 왕으로부터. 그래서 개인의 자유, 자유주의가 붐이 불었는데 이 자유주의에 함께 더불어 탄생한 게 십팔 세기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뭐가 탄생했냐면은 자본주의야. 오늘날 대한민국 자본주의인데 자본주의가 뭐야?
그, 자, 자신
돈, 돈.
돈이 최고다.
자신이
돈이 최고다?
자기가 번만큼
네. 자신이 번 돈을 자신이 돈과 명예를
아니요,
그치?
중요시하는 거예요.
자기가 돈과 명예를 중시하고 어쨌든 돈과 관련돼 있잖아. 자기가 번 만큼 자기가 쓴다. 이 말은 뭐냐면은 자본주의 한마디로 설명해 줄게. 생산수단, 물건을 만들 수 있는 게 물건을 만들고 물건을 파는 행위가 개인한테 있는 경제체제를 자본주의라 그래. 여러분 생각해보자. 여러분 내가 뭐 하나 기똥차게 잘 만든 거 뭐 있어?
네?
네?
내가 뭐 이거 하나 잘 만든다 이런 거 있어?
저 일본어요.
라면?
저 사람 떡볶이요.
저
볶음밥이요. 떡볶이요.
<laughs> 너네 생각해보자. 또, 나 라면 끓였어. 길거리 나갔어. 저 라면 만들어서 팝니다 하면 살 사람 있을까?
아니요.
없어요.
뭐 지나가다 배고프면 먹을 수도 있겠지. 어, 그 행위 자체가 국가에서 방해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물론 뭐 식품 위생상 뭐 그렇게 한 것도 있겠지만, 어, 위생법 같은 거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걸 막진 않는단 말이야. 이렇게 개인한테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를 맡긴 체제를 자본주의라고 해요. 그러면 이 자본주의는 산업혁명만 시작과 함께 공장주들이 공장을 만들고 이렇게 자기의 물건을 사고 팔고를 했었어. 그런데 그래서 자본주의는 자유, 자유주의, 자본주의, 민주주의는 함께 어울리면서 근대 국가를 형성하게 된 주된, 주, 어, 주된 사상이었어. 그런데 이것의 가장 큰 문제점, 자본주의의 문제점이 뭐야? 자본주의의 문제점.
너무 돈을 중요시하니까.
음.
사람들이 미쳐가요.
사람들이 미쳐가?
빈부격차.
빈부격차.
그렇지. 가장 큰 문제는 빈부격차야. 생각해보자. 공장 사장님이 돈 잘 벌어? 노동자가 잘 벌어?
노동자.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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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이 잘 벌어. 아, 그런 회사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 자, 사장님이, 사장님이 돈 더 잘 벌어. 그런데 솔직히 니네가 보면은 사장님이 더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 노동자가 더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
노동자.
노동자가 더 열심히. 근데 버는 건 사장님이 더 잘 벌어. 왜?
사장님이 그만큼 노력을 해서 누군가를 고용을
사장님이 그만큼 노력해서 올려줘요.
그렇죠.
했으니까 사장님
어떻게 사장님이 여하튼 생산수단이 개인한테 있으니까 자본주의의 문제점은 생산수단이 개인한테 있기 때문에 개인이 버는 만큼 더 많이 가져간다. 즉, 이 자본가들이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이 계속 돈을 못, 생산수단이 없으니까 얘한테 없으니까 계속 가난해지는 거야.
제가 다
그래서 빈부격차가 생겼어. 그래서 십팔 세기 이후에 어 그래서 당시 십팔 세기 이후에 산업혁명이 지나고 나서 노동자들 계속 못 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만든 사이
그러자 일부 사상가들 중에 사회주의가 생겼는데 이들은 빈부격차를 비판했었어.
마르크스.
자, 빈부격차. 왜 이렇게 빈부격차가 생겼냐? 이거 없앨 수 있는 방법. 바로 뭐냐면은 국가가 시장에 개입해라. 이거야. 사회주의의 주장은 국가가 시장 경제에 개입을 해서 사회 전체의 이익을 추구해라.
중국인가 지금이야.
이게 바로 사회주의야. 사회주의랑 다시 얘기해줄게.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가 시장 경제에 개입해라. 이게 바로 사회주의의 사상이야. 더 나아가면은 이제 공산주의까지 있는데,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봐. 오늘날 사회주의에 입각한 정책들이 뭐가 있는 것 같아?
어,
국가가 개입해서 국민들 다 잘 살 수 있게 해주는 제도.
복지.
복지제도. 맞아. 대표적인 게 복지야. 복지제도 한데 수많은 뭐가 들어? 돈. 그 돈 어디서 가져와?
돈이요. 세금.
세금.
세금. 세금은 버는 만큼 비례해서 더 뜯어간다. 오엑스. 오야. 어. 버는 만큼 더 가져간 게 세금이야. 어. 버는 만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일부 수용한 건 있어. 그러니까 약간 자유주의랑 사회주의랑은 대립되긴 하지만 자본주의랑 사회주의는 좀 약간 결합이 되기도 해. 어, 얼마나 자본주의 우선을 둘 거냐, 사회주의 우선을 둘 거냐 차이는 있지만 여하튼 우리도 사회주의 정책이 있고 자본주의 정책이 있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당시 자, 사회주의는 국가 개입하라, 이게 사회주의인데 더 나아가서 이 아저씨가 공산주의를 만들었어.
아, 러시아.
이 아저씨 아까 이름 말했어. 재서가 마르크스야.
마르크스요?
이제 얘가 마르크스야.
오!
오.
마르크스?
아, 비스.
마르크스가 사회주의.
아, 그게 헷갈리는데 마르크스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참고하는 게 사회주의랑 공산주의랑 약간 혼용된 개념을 사용이 돼. 왜냐면은 사, 사회주의가 먼저 성립이 되고 거기서 다 나온 게 공산주의거든. 그래서 여기서 약간 둘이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공산주의는 아까 말했듯이 사회주의가 국가의 그 경제 체제를 관여해야 된다. 이게 약간 사회주의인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마르크스가 창시한 공산주의는 뭐라, 뭘까지 요구했냐면은 아예 모든 경제 수단을 국가가 가져야 된다 고 주장을 해. 아, 모든 경제 수단을 국가가 가져야 된다. 그래서 국가 모든 국민들 다 열심히 일을 하고 거기서 난 수익을 n분의 일 해가자. 그러니까 모두가 너네 얼마 받으면 행복할 것 같아, 한 달에? 월급.
한 달에요?
이억 주. 한 오?
십만 원이면 돼요.
현실적으로 나 이 정도 벌면은 그래, 만족한다.
한 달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칠백?
오백만 오백.
오!
오백?
오백.
사백?
오백.
그러니까 뭐 저번에도 보니까 청년들에게 묻는다.
네?
초봉 얼마 받고 싶나 했더니 한 달에 이백오십 정도가 적정하다라고 했는데, 근데
저는 한 오억 정도요.
아, 저는 한 사백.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그럼 다달이, 자, 다달이 삼백씩 준다고 해보자.
조용히 해.
다달이 삼백씩 나와. 어. 그럼 되게 어떤 세상인 것 같아? 모든 사람들이 한 달에 삼백만씩 꼬박꼬박 받는데 어떤 것 같아?
어, 안 좋은 거 같아요.
안 좋아? 좋아?
안 좋은 거 같아요.
겉으로 볼 때는 되게 좋지. 왜냐면 가난한 사람이 없잖아. 하지만, 하지만 공산주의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게 가능한 세계일까?
아니요.
왜 불가능해?
어, 어차피 들어오니까 안에 이
정치인이 부패하면 끝나잖아요.
음. 그치. 두 가지 문제, 어, 잘 얘기했어. 하나는 모두한테 똑같이 분배가 되면은 고양이 같은 애들이 있는 거야. 어차피 내가 열심히 일해도 난 삼백 벌어.
일 안 하면서.
그러니까 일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안 해. 그래서 역대 공산주의 국가들은 다 망했어. 사람들이 일을 안 해. 어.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생각해보자. 북한이 공산주의야? 북한 김정은 몸 상태 어때?
아주 뚱뚱하죠?
엄청 뚱뚱해.
매우 잘 먹고 잘 살지. 북한 국민들은
아주 그냥 잘 만났던데.
힘들게 살지.
아직도 영향이
어, 영양실조이고. 공산주의 n분의 일 하자는 건데 지금 내가 봤을 때 공, 북한은 공산주의도 아니고 독재야. 거기는 이제 이상한 나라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산주의는 솔직히 이 아저씨가 되게 좋은 세상을 꿈꿨지만 절대 불가능한 세계를 꿈꿨다는 점.
사상까지 왔다.
어. 아무튼 이걸 배웠는데 이거 개념들은 시험에 안 나오지만 이걸 왜 가르쳤냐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이십 년대 때 사회주의자들이 생겨. 왜 생겼냐면은 이 천구백십칠 년에 요 사람 아마 세계사에 배울 거야.
이상이 좋아서.
빡빡이.
빡빡이 아저씨.
뭘로? 뭘로?
레닌이야, 레닌.
네?
레닌.
안 배웠어요.
이게 아니었어요?
정말 중요해. 아, 세계 시간에 배울 건데 정말 중요한 사람이야. 레닌이라는 사람인데 얘가 뭐 했냐면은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꿈꾸고만 있었어. 야, 그런 세상 오면 얼마나 좋겠냐. 나 노동자인데 우리한테 막 월급을 사장님처럼 똑같이 배분, 배분했는데 얼마나 좋아. 그치? 그런 세상을 꿈꾸고 있었는데 그 어떤 국가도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채택한 나라가 없었는데 이때 레닌이 사회주의 노동자들과 함께 혁명을 일으켜서 러시아를 사회주의 국가로 바꿔버려. 그게 전 세계에 이게 퍼져. 너무 쇼크가 된 거야. 야, 러시아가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었대. 그래서 그 나라는 나라가 모든 생산수단을 가지고 그걸 나눠준대. 얼마나 좋아. 그래서 이때 우리나라에서도 수많은 노동자들이 있었을 거야. 농민들과. 이 노동자 농민한테 사회주의가 전파가 되었던 거지. 그래서 오늘은 당시에 삼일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천구백이십 년대 때 민족을 중시하는 민족주의자와 그리고 사회주의 영향을 받은 사회주의자 독립운동이 뭐가 있었고 그들, 그리고 그들이 결합을 하게 되거든. 그 결합했던 단체였던 신간회를 배울 거야. 자, 민족주의와 사회주의의 공통점인 목표는 일단 뭐 하자?
잘 살고.
독립하자. 그치. 우리나라 일단 독립하자. 일본으로부터 독립하자. 하지만 차이점이 있었어. 사회주의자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독립을 하고 나와서 더 이상 자본과 노동자 계급이 없는 모두가 함께 공평하게 일하는 사회주의 국가, 계급 해방을 논했어. 이게 바로 차이점이야. 그래서 주체를 보면은 이 민족운동은 지식인, 지주, 자본가들이 중심돼서 운영이 되었고, 사회주의 운동은 지식인과 농민, 노동자들이 운영이 되었어. 이렇게 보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오늘 할 내용 여섯 가지 주제 배울 텐데, 잠깐 영상은 여기까지. 하, 얘들아. 자, 사회주의. <laughs> 자, 여기 이십사 쪽에 동그라미 일 번에 뭐 들어가야 돼? 삼일운동 이후에 민족주의자와, 그치? 사회주의. 사회주의. 동그라미 일 번에 사회주의가 들어가면 돼. 사회주의 혁명으로 이제 사회주의자들이 탄생하게 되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에 아이고, 사회주의 사상을 수용했다. 그래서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되면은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 독립운동가 생겼다는 점. 자, 학습지 이십오 쪽 오늘 했던 내용 복습 다시 정리하면서. 자, 첫 번째 민족주의자들이 크게 두 가지 운동을 천구백이십 년대 했었는데, 첫 번째 그 동그라미 이 번에 들어갈 운동이 뭐야, 얘들아?
물산 물산
물산 장려 운동이지.
네?
물산 장려 운동. 물산 장려 운동. 우리나라 물건과 상업품을 장려하자. 그 물산 장려 운동이야. 그 배경은 천구백이십 년대 되니까 일본의 상품들이 막 많이 들어왔고, 우리가 여기에 대항을 해서 우리나라 국산품 애용하자. 오늘날처럼 불명동처럼 어, 우리나라 물건 잘 쓰자. 하지만 물건 가격이 어떻게 됐다? 우리나라 게 올랐다. 그래서 비판이 일어나면서 조금 흐지부지 됐다는 점. 구호가 잘 봐. 구호가 조선 사람 누구 것? 조선 사람?
조선.
조선 것. 이 구호가 가끔 시험에 구호만 내는 문제가 있어. 이 구호를 두고 이건 어떤 운동인가 하는 것도 있어서 여러분이 이렇게 사료를 잘 보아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나라한테 기초교육을 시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 모아서 뭘 만들자?
밀립대학.
그치.
밀립대학.
밀립대학 설립 운동이었지. 국민들이 세우자 밀립. 국민들이 세우자 밀립대학 설립 운동. 국민들이 세우자 대학을 해서 밀립대학 설립 운동이 있었는데, 그래서 일천만 국민들이 일 원씩 해서 천만 원 모아서 대학교를 설립해서 우리나라 좋은 교육을 하려고 했지만 일본이 방해로 실패했다는 점, 아쉽게도. 자, 사회주의 운동 볼게. 사회주의자들은 아까 말했듯이 자본가보다는 노동자와 농민들을 위한 그 주의인데, 일단 농민운동부터 보면은 이때 삼민식 계획 그리고 토지조사 사업으로 농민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서 자기 땅이 없이 주인 땅을 빌어먹는 뭐가 되었다?
소작쟁.
소작농이 되었다. 그래서 이들이 소작료 좀 깎아주세요 해서 뭘 일으켰다?
소작쟁.
소작쟁이. 어. 대표적인 소작쟁이가 암태도 소작쟁이야. 암태도. 어.
암석할 때 암, 태도할 때 태. 그래서 암태도 소작쟁의를 일으켰다. 동그라미 사 번에 암태도 소작쟁의.
원산 노동쟁이죠, 쌤.
아니, 원산 총파업인데요. <laughs> 자, 노동자들 아까 연호가 말했잖아. 파업했다고. 어, 자, 볼게. 당시에 천구백이십 년대 때 우리나라에 일본 회사들이 진출하면서 우리나라 노동자들이 차별받고 힘들었다. 그래서 이때 저임금 장시간에 시달리면서 노동자들이 할 수 있는 권리, 파업, 파업을 한 거야. 노동 파업을 한 거야. 나 일 못하겠다. 노동 파업을 했는데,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원산에서 있었던 총파업이야. 원산 총파업.
총파업.
총, 어. 모두가 파업했다 해서 원산에 있는 모든 노동자들이 파업해서 원산 총파업을 일으켰어. 자, 그리고 이십육 조. 이렇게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 사회주의 운동가들이 별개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들을 하나로 뭉치게 한 사건.
육십.
그치, 육십 만세운동. 육 점 십 만세운동. 유월 십일에 만세운동을 했었어요. 누가 죽었다고 이때?
공주.
순종. 육십 만세운동. 그리고 이때 민족주의자, 사회주의자를 함께 움직였던 그 운동, 이 광주에서 항일운동이 일어났지. 광주 학생 항일운동. 대항하다 해서 항일운동. 일본에 대항했던 운동이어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야. 항, 항구할 때 항자야.
몇 번에 뭐예요?
동그라미 육 번, 육십 만세 운동.
칠 번 뭐예요?
칠 번 지금 광주 학생 항일운동.
광주 학생 항일 광주 광주 학생 항일 운동.
어. 근데 아까 경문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학생들이 식민지 교육 그만해라. 그리고 우리한테 좋은 교육을 가르쳐라 하면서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일어났어. 자, 이렇게 학생들이 운동을 했었는데, 어, 이들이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 하나로 만든 단체, 신간회.
중간에 중간에
매우 매우 중요해. 신간회. 정말 중요해, 얘들아. 동그라미 팔 번에 신간회가 들어가면 돼. 그래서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가 결합해서 만든 단체야. 그래서 일제가 민족 분열 정책을 이십 년대 때 시켰지만 우리가 그걸 극복했던 사례야. 그래서 이 배경, 육십만세 운동과 민족주의자 중에서 뭐 어떤 또라이들, 아, 어떤 사람들이 생겼다?
비압력
민족주의자들이 중에서 타협적 민족주의가 생기니까 비타협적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들이 결합해서 만든 단체가 신간회인데, 선생님 이거 잠깐 설명해 줄게.
타협.
중요한 거 생각해보자. 얘들아, 중요한 거는 신간회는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가 결합했다. 동그라미 오엑스.
그렇다면은 그냥 오해도 돼. 왜냐면 민족주의자 안에 비타협도 들어가 있긴 하니까. 그런데 만약 시험 문제에 타협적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가 결합했다면은 X야. 알겠지? 이거 헷갈리고 가끔 시험 내면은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가 신간회를 결합했다면은 선생님 이거 비타협이 들어가니까 이거 X 아니야 하는 애들이 있어서 좀 논란의 여지가 있으실까 봐 한번 언급해 주는 거야. 알겠지? 아마 그래서 시험 문제도 나오면은 비타협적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를 연결했다는 단체라고 나올 거야. 아마. 그렇게 자세하게. 자, 그러다가 그리고 신간회 활동. 우리나라 민족을 돌면서 강연을 했었고, 농민 노동운동을 후원했고, 광주 학생 항일운동에 조사단을 파견했어. 그리고 전 국민들이 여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운동을 했지만 일본이 이를 알고 지도층들, 간부들을 다 잡아가면서 내부 분열이 일어나서 해소했다는 점. 자, 그래서 오늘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있었던 국내 독립운동을 배웠고, 다음 시간에 그럼 국외에서는 어떤 독립운동을 했는가를 배워보도록 할게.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